아, 똥통 계속 안 받고 있었네.
아?
똥통 받고. <laughs> 둘 다 말없이 달리는 거 존나 웃기네.
<laughs> 근데 우리 이걸로
잠깐만, 우리 왔던 게 잠깐만, 우리 왔던 게 있고. 발소리 한 발. 잘못 들었나 보다.
일단 보이는 건 없고 정면에
아직에도 킬라는 없는 것 같아.
PMC 안 들어온 것 같다? 테트리스 그대로 남아있는. 2층 못 참죠? 택라? 바로 달려 그냥 씨발.
아, 돼지면 돼지는 거고, 씨발, 난 모르겠다.
죽일 거면 죽여라 씨발.
먹을 것도 없을 거다.
일단 정면에 맨 끝 그 철계단 쪽은 일단 뭐 보이는 건 없었고.
난 그것도 안 보고 그냥 달렸죠? 울트라 열어.
웬일이냐, 안 떴네? 확실히 버프한 티는 난다. 오 씨발 레덱스다.
나갈까?
와우, 삼신기 다 떴는데?
뭐가? 울트라 떴어?
어? 아니 레덱스 검은기 제세동기 다 뜸.
오.
Oh shit.
저거 어반 파밍이 귀찮은 아이들.
<laughs> 귀찮은 거 인정합니다.
근데 난 파밍 자체가 재밌어가지고 난 좋아하는데. 40분만 돼도 PMC도 나가더라.
당연하지, 족같으니까. 개새끼도 총소리 한번 제대로 나면은 거기에서 대규모 전쟁 일어났는데 scav들 mumble로 왜 PMC! 이지랄하고.
우리는 군단이다 하면서 씨발 캐리건 빙의해서 다 끌고 오잖아.
그럼 이제 지나다니는 육해부들도 뭐야 뭐야 하면서 <laughs> 한번 슥 기웃기웃거리고.
아, 총 좀 그만 쏴봐. 입새야.
나 아님 AK.
지랄마 아직도 AK 들고 있는 거.
<laughs> <laughs>
그럴 것 같아서 내가 이미 증거 확보했어, 새끼야. 어디 시 약을 팔아.
오 뭐야, AK 더 쏘라고 피피탄 나왔다. <laughs>
수류탄 던지지 말고.
수류탄도 없어. 던지고 싶어도.
지랄마.
진짜 없음.
던졌으니까 이제 없겠지.
그거 진짜 나 아니라고. 수류탄은.
안 믿겠냐?
처음에 섬광탄 거 그거 말고는 없어.
<laughs> Лошара! Подрезал одного. Готов, Вафел! И стопудово попал!
처음 듣는 mumble들 많이 생겼다.
내가 멈불 쳤으니까.
Буду бить аккуратно, но сильно.
까지 와가지고 굳이 mumble 한번 치고 간 거야?
<laughs> 아니, 당신이랑 나랑 동선이 겹친 것뿐이에요.
내 말을 믿지. 탐상자는 뭔 생각으로 쳐 잠가놨을까, 니키타가? 생각이란 거 애초에 했을까?
사람 새끼한테 사람 말을 해야 되는데 그 새끼는 사람이 아니잖아. 그러니까 사람 말을 못 알아듣지.
나 아치 탈출구 없겠구나. 우호도 낮아서.
없음.
CPU들은 모아놨냐?
어?
CPU.
그게 뭐야?
CPU 쿨러.
아, 그거 다 했을걸?
테스트. 오, 빠른데.
나 32개성 광산김씨야.
어쩌라고.
<laughs>
누가 니 족보고 궁금하대?
약간 어이없어가지고 아무 말도 안 하는 게 존나 웃음벨이네. 아, 이게 현실 돈으로 파는 옷이구나. 존나 별로네.
응? 응.
이딴 걸 돈 주고 사라고?
<laughs>
차라리 핑크핑크 포니 같은 거 팔라고.
그니까. <laughs>
존나 별론데?
그럼 이제 깨만 본 새끼들이 이제 또 그러겠지. 게임 분위기에 맞는 옷을 내야지. 이런 걸 내면 타르코프랑 어울리냐? 그러면서 이제 고인물들은 좋다고 어차피 살 거다.
진짜 고인물들은 야 이거다!
그니까.
그거 입고 씨발 무신 존나 찍겠지.
음.
그리고 총도 이제 그거 분홍 그 스킨 내달라고 지랄하겠지.
음.
컨셉 맞춰야 된다고.
<laughs>
결국 이런 게임은 진짜 결국 스킨팔이로 돈 벌어야 되는데
맞아, 스킨 팔이 해야 돼.
차라리 이런 옷을 씨발 판매 옷으로 하던지. 이게 이런 게 이쁜데.
아, 나 그 초대.
이거 뭐 너 줄 거 좀 아예 갔다 와서 추리지 뭐.
생긴 거 존나 신기하게 생겼나.
아, 진짜 좆같이 생겼다.
<laughs> 씨발 사람 얼굴 갖고 그러는 거 아니다 니들.
<laughs> 아니, 아 이게 씨 속마음으로 생각한다는 게 입 밖으로 튀어나와 버렸네.
당신의 팩트 누군가에게 상처입니다.
아.
I'm on my own, broken and alone. I feel the rain crashing down all around this empty town. I'm searching for the lost and found.